그렇다면 영문법 어떻게 시작하는 것이 좋을까요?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처음부터. 둘째, 단원이 끝나면. 셋째, 설명편, 문제편, 책 두 권 사서 반복하기. 안녕하세요. 저는 전직 영어 강사이자 현재 아이들 엄마표 교육하고 있는 Bake English입니다. 오늘은 우리 아이 영문법 언제 어떻게 시작하면 가장 효과적인지 알려드리면서 책도 추천드리고 스케줄 짜는 방법과 학습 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문법은 리딩과 리스닝이 어느 정도 실력 향상이 되었을 때 시작하는 것이 가장 좋고요. 언어 감각이 좋은 친구들은 빠르면 4학년, 늦어도 5학년에는 시작하시는 것이 적당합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 아이가 언어적이 좀 느리다, 많이 어려워한다 싶으시면 빠르면 5학년, 적어도 6학년에는 시작을 해주셔야 중등부터 시작되는 내신과 문법, 또 전반적 영어 수업을 따라가는데 무리가 없을 것입니다. 그럼 문법 시작 전에 어떻게 리딩과 리스닝 실력을 키울 수 있을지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지난 강의를 참고해 주시고요. 일단 다들 아시겠지만 문법은 처음에 시작할 땐 양도 많고 어려워서 시간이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리딩, 리스닝까지 다 하면서 동시에 문법까지 해내는 것은 무리가 있습니다. 특히 고학년으로 갈수록 수학학원의 비중이 늘고 기타 사회나 과학도 어려워지면서 영어에 그렇게 큰 시간과 노력을 들일 여유가 없어집니다. 따라서 문법을 시작하시려면 반드시 리딩과 리스닝 실력이 어느 정도 채워졌을 때 하셔야 평상시 문법 위주로 하면서 리딩이나 리스닝은 주말에 한 번씩 시키는 정도로 스케줄을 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문법을 일주일에 한 번씩만 하게 되면 지난번 배운 게 기억도 잘 안 나고 연결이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꼭 문법을 시작하신다면 일주일에 2회, 한 번에 2시간 이상 집중할 여유를 두고 가르치셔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고학년 기준 스케줄을 한번 짜드려 보겠습니다. 일단 평일 3회는 수학학원과 다른 학원을 간다고 했을 때 주 2회에 2시간 이상 영문법 스케줄을 넣으시고 주말에 하루는 리딩, 남은 주말 하루는 쉬시고 한 달에 한 번 정도 주말에 리스닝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리스닝은 지문이 복잡한 게 없기 때문에 한 달에 한 번이라도 할 때 집중해서 자세히 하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또 지난번에 알려드렸던 writing 책 있잖아요. 그 책이 사실은 문법이 같이 나온 책이거든요. 그래서 저학년 때는 일단 문장 만들기 연습을 하면 문법 공부를 하시는 데는 충분합니다. 그렇다면 제가 저희 첫째가 2년째 하고 있는 문법책을 추천드리면서 문법책 고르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자, 바로 쓰는 문법 이 책이고요. 방금 개념편에 이렇게 문제편까지 두 권으로 구성되어 있고 1단계, 2단계, 3단계로 나누어져 있어서 총 6권입니다. 제가 서점을 가서 진짜 문법책을 다 찾아봤는데요. 중학생용 문법책은 다 이렇게 3단계로 되어 있습니다. 1학년, 2학년, 3학년이 배우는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다 똑같아요. 내용과 안에 순서, 구성 이런 것도 다 비슷하고요. 다만 저는 개인적으로 한 권의 문제 양으로는 문법을 제대로 이해하기가 어려워서 이렇게 문제편까지 구성된 책으로 시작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문법은 처음 시작할 때는 어렵지만 어휘 문제나 단어 문제처럼 암기와 반복 연습을 꾸준히 하면 결국 나오는 부분 위주로 나오게 되고 지문도 다른 파트에 비해 매우 짧으며 단순하기 때문에 나중에 수능 영역에서 고득점을 맞기 위해 가장 쉬운 영역 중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를 얼마나 빨리 끝내느냐에 따라 시간을 절약할 수도 있기 때문에 다른 긴 지문이나 어려운 문제들을 풀 시간을 벌어주는 핵심 영역이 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영문법 어떻게 시작하는 것이 좋을까요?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처음부터 너무 어려운 책을 사지 않는다. 영문법은 우리말과 어순도 다르고 암기할 게 많기 때문에 처음엔 아이들이 당연히 어렵게 느끼게 됩니다. 따라서 욕심내서 한 번에 끝낸다고 처음부터 너무 어려운 책을 하게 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이것은 제가 직접 아이들을 가르치며 알게 된 점이기 때문에 그 이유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첫째가 언어 감각이 빠른 편이라 7세부터는 문장 만들기 책을 수월하게 하기도 했고 암기력이 괜찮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아주 쉬운 문법책을 사서 하다가 다음 책을 사려고 보니 다음 단계, 또 다음 단계, 책이 너무나도 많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것을 도대체 언제 다 끝나나 싶어서 다음 책을 고를 때 아예 고등학생용 입문 문법책을 사온 적이 있었습니다. 진도가 느리더라도 여러 책을 거치지 않고 한 번에 수능 문법까지 끝내서 다른 영역에 집중하자는 전략이었죠. 하지만 어려운 문법책은 안에 문법 내용이 어려운 것보다도 그 안에 나오는 모든 예시지문과 단어, 숙어가 아주 어렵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문법 내용은 간단한데 그 문법을 이해시키기 위한 지문이 너무나도 어려워서 아이가 전혀 해석을 못하고 거의 모든 단어와 숙어를 알려줘야만 하고 또 그 단어가 어렵기 때문에 다음에 그 단어가 또 나와도 계속 모르고 한바닥을 하는데 시간이 너무나도 오래 걸려서 진도를 나갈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과감히 한 달 만에 포기하고 중등 1학년 수준의 문법책을 고르게 됐고 그 책이 바로 이 책이고 저희 지금 2년간 무리 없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무조건 너무 어렵지 않은 책으로 시작하셔야 문법 내용도 간단하지만 예시 지문이 덜 복잡하면서 이해가 더 빨리 되고 처음에 문법에 대한 두려움을 낮추어 주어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둘째, 단원이 끝나면 메타인지 학습법을 활용한다. 이제 5, 6학년 후반부터는 중학생 수준의 문법책을 시작해도 무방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때부터는 메타인지 학습법이 중요해집니다. 메타인지 학습법이란 자기가 배운 내용을 스스로 공부하여 남에게 설명할 수 있도록 훈련하는 방법인데요. 남에게 설명을 할 수 있으려면 그 부분에 대해 정확히 알고 있어야만 설명이 가능하기 때문에 자기가 설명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다면 그게 제대로 모른다는 반증이 됩니다. 따라서 부족한 부분을 찾아내서 공부할 수 있기 때문에 효율적이고 다음에도 전에 배웠던 내용을 덜 잃어버릴 수 있게 됩니다. 문법은 암기가 많아서 후반부로 갈수록 앞부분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많고 또 지금은 아는 것 같아도 막상 문제를 풀어보면 헷갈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따라서 중간중간 메타인지 학습법을 활용해서 모르는 부분들을 명확히 짚고 넘어가야 다음 책부터는 앞에 나온 부분에서 응용, 응용이 계속 들어가므로 뒤처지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특히 조금 복잡한 내용이 섞이기 시작하는 to부정사, 동명사 파트 같은 부분은 꼭 전체를 혼자 스스로 공부하고 외워서 엄마나 동생, 다른 사람들에게 설명할 수 있을 정도가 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평소에 시간이 없고 메타인지 학습을 적용하기가 초반에 많이 어려워한다면 처음에는 어려운 단어 몇몇만 골라서 메타인지를 시키시고 책이 끝나고 나면 단원을 몇 개씩 묶어서 혼자 다시 내 것화하고 설명할 수 있도록 지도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렇게 한 뒤에 2권으로 넘어가셔도 되고 그 다음에 2권도 똑같은 방법으로 진행하시고 난 후에 3권을 진행하시는 것입니다.
셋째, 설명편, 문제편, 책 2권 사서 반복하기. 중등 문법책부터는 내용이 조금씩 어려워지는데요. 메타인지를 하면서 문법 내용을 어느 정도 숙지했다면 다음 단계는 문제를 풀면서 늘 수 있는 효과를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시중 문법책에 보시면 제가 아까 추천드린 책들처럼 먼저 개념을 설명하고 약간의 문제가 섞여 있는 책 한 권과 같은 내용이지만 문제 위주로 나온 책 2권이 함께 나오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책을 골라서 개념편에서는 앞서 진도를 5단원 정도 나갔다면 한 번 정도는 문제편을 풀어보면서 잊어버렸던 앞 내용도 다시 복습을 할 수 있고 다양한 문제 경험을 통해서 실력 향상을 더 탄탄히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중등 문법책부터는 중학교 1, 2, 3학년에 따라 문제집도 3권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문제편까지 같이 한다면 개념책 3권에 문제편 3권, 총 6권으로 이루어진 것이지요. 초등 고학년부터 차근히 한다면 문제없이 3권을 끝내실 수 있고 1권보다는 2권의 내용이 약간 추가되고 예시기문이 길어지고요. 또 2권보다는 3권이 또 어려운 내용이 추가되고 지문과 단어가 어려워집니다. 문법책의 구성은 다 비슷한데요. 시중 영어책을 사셔서 어떻게 구체적으로 아이에게 가르치고 단원별로 또 혼자 공부하도록 지도하는지에 대해서는 다음 편에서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Bake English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